제가 찬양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찬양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누구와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한 번 더 드릴까요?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누구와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함석헌 선생님을 저는 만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함석헌 선생님과 같이 함께 생활했던 분들의 이야기는 같이 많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함석헌 선생님에게 가장 영향력을 많이 받았던 어, 장로님, 어, 특별히 그 장로님이 유학할 당시에 함 선생님께서 따로 편지를 써서 보내고, 그리고 또 미국에서 같이 만나고 했던 김용준 장로님을 통해서도 이 함석헌 선생님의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선생님이 쓰셨던 시 중에서 이 하울링 조금 줄여주십시오. 그런 사람을 그대 가졌는가? 그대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가 전하는 메시지는 늘 읽어보아도 읽을 때마다 메시지가 묵직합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달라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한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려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빈 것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사람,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할 유혹을 물리치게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창세기 이십사 장을 읽다 보면 아, 함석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아브라함에게서의 이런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사람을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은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늙은 종에게 자기 아들의 미래를 책임질, 함께 인생을 살아갈 그 사람뿐만 아니라 자신을 이어서 그 집안을 꾸려갈 그 사람, 며느리, 자기 아들의 아내를 구하는 정권을 그에게 다 부여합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듯이 창세기 중에서 가장 긴 육십칠 절로 구성되어 있는 이 이십사 장은 창세기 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열국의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되어서 어떻게 열국의 아비가 되고 어미가 되는지, 한 아들밖에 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전 열국으로 그렇게 퍼져가는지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이 바로 이 결혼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중요한 일에 서막을 울렸던 주인공이었던, 어, 주의 숨은 주역이었던 이 늙은 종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자 합니다. 지난 주일 이십사 장을 나누면서 제목을 제가 설교 제목을 적었었는데 혹시 설교 제목이 기억이 나십니까? 제목이 뭐였죠?
네? 이렇게 기억을 못 해주시니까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지난 주일에 하, 말씀드렸던 걸 또 말씀드려도 <laughs> 되니까 말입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이었습니다. 제가 왜 보통 사람들 이삭의 결혼 그런데 왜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이라고 그랬겠습니까? 성평등 지수가 아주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이라면은 오늘 이 자리에서 만약에 누구누구의 결혼식이 이루어진다면은 결혼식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신랑과 신부입니다. 자, 그렇다면 창세기 이십사 장의 주인공은 누구여야 합니까? 이삭과 리브가여야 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사 장의 전체적인 플롯을 진행해가고 일을 이루게 하고 만드는 사람은 이삭과 리브가도 아니고 아브라함도 아닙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이 늙은 종입니다. 이 늙은 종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중요한 사건과 역사적인 이 자리에 주인공으로 그가 나설 수 있었을까요? 창세기 이십사 장 이 절에서 이 종을 묘사했던 말을 다시 한번 더 새겨보겠습니다. 늙은 종, 늙은 종이라고 했던 이 늙은이라는 말이 창세기의 오십 장 뒤에 칠 절에 보면은 원로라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삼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어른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고 인생을 살아서 풍부한 그 일, 그 지혜가 녹아있는 바로 그런 어른을 일컬어서 이 단어를 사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단, 늙은 종이라는 이 말 속에는 관록이 깊은, 경험이 많은, 그래서 종들의 우두머리라는 이런 뜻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눈을 이렇게 비비고 찾아봐도 이렇게 경험이 많고, 어, 풍성했던 어른으로 불릴 만한 그런 종이었다고 하는데 이름이 적혀 있지 않습니다. 에이, 우리나라도 옛날에 종들이 이름이 없었는데 뭐 종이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성경을 보다 보면은 여러 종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어쩌면 굳이 이 종이 자신을 밝히기를 그렇게 원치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주인공들이 빛나기를 바라고 그 밑바탕에 깔리는 그런 배경이 되는 것으로도 충분히 감사했던 그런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토록 훌륭했던 이 종은 도대체 어떤 사람, 아니 누구였을까?
이 중요한 일을 하고도 어떻게 그는 무명으로 그렇게 나와 있을까? 저는 어린 시절에 교회에서, 우리는 그러지 않는데 제가 다녔던 시골 교회는 헌금을 하면은 헌금 봉투를 가져와서 봉투를 예배 시간에 다 읽습니다. 누구누구 십일조, 누구누구 감사헌금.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제목이 적혀 있으면은 누가 뭐 때문에 감사하는지까지 다 읽고 그 긴 시간을 읽고 헌금 기도를, 봉헌 기도를 그렇게 하는 교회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어릴 때부터 신기한 게 있었습니다. 누구 무명씨 드렸습니다. 누, 무명씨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명씨는 헌금을 어떻게 저렇게 많이 하나 어릴 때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후에 이제 중학교 올라가고 이러면서 아, 무명이라는 게 이름이 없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이 사람은 unnamed, 이름이 없이 무명으로 그렇게 이렇게 있었을까요? 참 신기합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은 아브라함의 집에 있었던 종들 중에서 아브라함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종, 종의 이름을 특정해서 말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종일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은 바로 다메섹 엘리에셀. 시리아에 올라가다 보면 시리아에 지금도 그 이름을 쓰는 지명이 있는데 성서 시대에 쓰던 지명 다마스커스, 성경에는 다메섹이라고 나와 있죠. 사도 바울이 올라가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던 그 자리, 바로 그 다메섹, 다마스커스 출신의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있습니다. 그 종이 바로 이 사람일 거라고 성서학자들은 대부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메섹 출신의 엘리에셀이 누구일까요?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찾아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자, 육, 이 지금 어, 오늘 성경 본문하고 지금 십오 장하고는 적어도 육십 년 이상이 차이가 납니다. 육십여 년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약속을 받을 때 어떻게 약속을 받냐면 짐승을 쪼개서 각을 떠가지고 갈라놓고 난 뒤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모습이 횃불로 현현이 되어서 지나가는, 그렇게 해서 계약을 맺습니다. 일명 횃불 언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그때에 네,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이 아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많은 상급이다 이러니까 아브라함이 딱 하는 얘기가, 하나님, 와, 뭘 또 주려고 그럽니까? 지난번에 했던 약속도 안 지켰는데 나한테 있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그냥 내 상속자입니다. 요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 이때에 육십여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자식이 없을 때에 아브라함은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자신의 상속자, 후계자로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 다메섹 엘리에셀을 이야기할 때에 지시, 지시 형용사를 뭐라고 쓰고 있습니까? 이 다메섹 엘리에셀 사람 엘리에셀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횃불 언약을 드릴 때에 그 자리에 같이 누가 있었다는 겁니까? 엘리에셀이 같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중요한 자리에. 그러니까 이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중요한 일을 할 때 늘 같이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는데, 뿐만 아니라 자기 집에서 어릴 때부터 길린 사람, 그 사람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린 시절부터 아브라함의 총애를 받으면서 자란 사람. 아브라함이 자신의 모든 재산을 다 상속할 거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렇게 믿고 있었던, 의지했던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엘리에셀이라는 거죠. 그 사람에게 지금 자식의 장래뿐만 아니라 집안의 미래를 지금 맡길 그 일을 지금 부탁하고 있다는 거죠. 엘리에셀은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기 주인에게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추수하는 때에 얼마나 목이 턱턱턱턱 오르 여기 찹니까? 그때에 보리 추수라든지 뭐 이렇게 그 밀추수 이렇게 할 때에 턱 올라올 때에 시골 분들은 이 탁주라고 그러죠. 막걸리 한 잔 시원한 거 얼음 둥둥 띄워가지고 쭉 마시면은 뭐 이 피로가 싹 가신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완전히 얼음 냉수처럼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엘리에셀이었다는 거죠. 육십여 년을 한결같이 충성되었던 바로 그 사람에게 자기 아들의 미래를 맡겼다는 거죠. 그는 주인의 눈으로 바라보았고 주인의 귀로 들었고 주인의 입술로 말을 하던 바로 그 사람이었다는 거죠. 마치 아브라함의 아바타처럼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 내가 직접 가지 않아도 나처럼 알 사람, 나보다 더 잘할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엘리에셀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이 바라보기에, 야, 그래, 나는 너 생각할 때 그렇다? 네가 나처럼 바라보려고 그러고 나처럼 들으려고 그러고 나처럼 말하려고 그러는 네 모습 볼 때에 나 참 든든하다. 주님 우리 보고 그러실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은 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재산을 상속하고 후계자로 삼을 정도로, 아니 그렇게 결심했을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자, 육십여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주인집에서 아들이 나고 그 아들이 장성해가지고 주인의 대를 이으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에 엘리에셀의 마음은 어떨까요? 엘리에셀의 입장에서 어떨까요? 저놈만 없었으면 내가 이 후계자가 되는 건데, 쟤만 없었으면 내가 이 모든 이 재산을 다 상속받아가지고 후계자가 될 수 있을 건데, 그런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얘 때문에 내 상속권을 뺏겼다라고 그렇게 생각 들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주인이 아들을 위해서 자, 배우자를 구해오라고 그렇게 한다, 부탁을 한다 그러면은 선뜻 즐거운 마음으로 왕복 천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그 길을 갔다 올 수 있을까요? 늙은 종이라는 말이 경험이 많고 풍성한 여러 가지 관록이 있다 이렇게도 받아들이지만 기본적인 그 밑바탕에는 나이 들었다는 게 있지요. 그러면 주인한테 이랬지 않을까요? 주인님, 제가 나이가 몇 개입니까? 어? 그 먼 길을 어떻게 제가 가겠습니까? 그냥 어, 빠릿빠릿한 종들 다른 사람 시키십시오. 제가 허리도 아프고 오랫동안 그 낙타 타고 못 갑니다. 이렇게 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다메섹 엘리에셀은 어디를 쳐다보더라도 거부했다, 거절했다, 사양했다 그러지 않습니다. 직무를 신실하게 이행하는 모습만 나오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창세기 이십사 장 곳곳에 그가 했던 말 때문입니다. 그가 했던 수많은 말들 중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반복되는 말이 바로 내 주인, 내 주인 아브라함이라는 말입니다. 이십사 장 속에요, 육십칠 절에 되는 이, 이 이십사 장 속에 무려 열아홉 번이나 내 주인, 내 주인 아브라함이라는 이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말 속에, 그의 마음 속에 그 주인이라는, 자기가 섬기는 주인에 대한 그 마음을 깊이 각인하고 살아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주인으로부터 정권을 위임받았지요. 그러면 으흠 하면서 마치 호, 어, 호랑이 앞에 여, 어, 여우처럼 이렇게 행진하는 것처럼 좀 어, 멋도 내고 어, 내가 누군데 이런 식으로 할 만도 했는데도 그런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주인의 영광을 구했습니다. 주인의 뜻을 좇았고 주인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심지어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시 이십사 장으로 넘어가셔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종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자신이 왜 그곳에 있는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뭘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리브가의 집에 갔습니다. 아, 이제 다 끝났네. 이제 좀 쉴 수 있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사명과 책무를 잊지 않았습니다. 리브가의 오라비가 라반입니다. 나중에 야곱의 그 이삭의 아들인 야곱의 장인이 되는 사람이죠. 근데 이 라반이 이렇게 늙은 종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내가 당신의 낙대, 낙타들에게 내 먹이를 주고 당신의 종들에게도 발 씻을 물을 내가 준비했습니다. 낙타 열 마리에 여러 종들과 함께 갔거든요. 그때에 이 늙은 종 엘리에셀은 이렇게 말하면서 음식을 거절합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늙은 종은 구백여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 삼, 하루에 삼십여 킬로미터를 걸어간다 그러면 한 달을 꼬박 걸어가는 그 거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낙타를 탔으니까 좀 더 일찍 도착을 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 시간을 걸어서 낙타를 타고 왔는데 얼마나 피곤하고 배고팠겠습니까? 그러면 씻고 먹고 쉬고 할 수도 있었을 건데 그는 가장 무엇이 중요한지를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같이 갔던 종들 중에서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이미 이제 지금 다 됐는데 좀 쉬고 이거 먹고 난 뒤에 얘기하면 안 되나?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더군요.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언제 한다고요? 메인 디시 전에. 네, 그때 얘기한다고. 근데 이 종은 에피타이저 먹기 전에도 어? 물 한 잔 마시지도 않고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기하겠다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 그 소명, 그게 가장 최우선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니, 집안 어른도 이미 다 승낙했고, 어? 그런데 이제 갑작스런 이 혼례를 하다 보면 이 집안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 이별할 시간도 주고 좀 혼례품도 챙겨서 주고 그러려면은 한 열흘 정도는 같이 있다가 그냥 가면 좋겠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죠. 그죠? 딸을 또 여동생을 보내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제안에 종은 단번에 이렇게 거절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나를 만류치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자신에게 맡긴 일이 생각보다도 빨리 끝났으면은 온 김에 며칠 쉬면서 시내 투어도 하고 같이 여독도 풀고, 어? 맛집도 좀 다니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우리, 어, 출장 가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왜 보면은 뭐 그렇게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종은 얼른 돌아가야 된답니다. 자신을 보내고 노심초사 기다리고 있는 자기 주인 아브라함이 하루라도 빨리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주인의 마음, 그 주인을 생각하니까 머무를 수가 없다는 것이요. 이처럼 그는 모든 결정의 우선순위가 그의 주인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이러한 늙은 종의 모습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었던 사도 바울을 생각하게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이 이 서신을 쓸 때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제 언제 사형을 받을지 모르는 그런 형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온 생애를 다 들여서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겨우 상급이라고 주어진 것이 지하 감옥에 갇혀가지고 오늘 내일 하고 있다면 얼마나 속에서부터 올라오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가 죽는 것조차도 그리스도에게 유익하다면 나는 그 길을 그대로 가겠다. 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죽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더 존귀하게 된다면 기꺼이 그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말씀 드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얘기 우리하고 너무 거리가 멀어요.
네, 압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하고도 거리 뭐 멀다는 거 압니다. 그런데도 그럼 너 왜 이야기하느냐? 우리가 우리하고 거리가 멀다라고 해서, 모두가 다 사도 바울이 될 수 없다라고 해서, 모두가 다 엘리에셀처럼 될 수가 없다라고 해서 마치 그 소망마저도 우리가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영영 영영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기분, 감정에 초점 맞추어서 그냥 그렇게 떠내려가는, 부유하는 그냥 그런 삶을 살다가 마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비록 작은 각도에서 시작하지만 점점 점점 갈수록 멀어지듯이, 간극이 멀어지듯이 우리가 오늘 이 바람을 가지고 될 수는 다 될 수는 없지만은 그 바람을 가지고 발버둥 치면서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가난한 기도 속에 그 소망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올린다면, 몸부림친다면은 언젠가 우리 이 각도가 벌어져서 이렇게 되듯이 우리의 이 소망에 따라서 우리 역시도 우리 안에 사는 이가 그리스도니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이 조그마한, 조그마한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고 하듯이 이 조그만 바람이, 조그만 기대가, 조그만 몸부림이 우리를 명품 신앙, 명품 신앙의 가정으로 세워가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늙은 종 다메섹 엘리에셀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 신앙을 점검하게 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해 우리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우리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해 지고 있습니까? 오늘 찬양 후에 드릴 이 곡은, 찬송곡은, 아, 설교 후에 드릴 찬송곡은 굉장히 무거워서 웬만하면 제가 찬송가에 넣지 않는 곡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우리에게 무겁고 그냥 부르기에는 너무 그 짓누름이 크기에 피하고 싶지만, 그러나 그 소망을 담아서 오늘 설교 후에 우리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그리스도를 대신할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가는 사도로서 우리를 믿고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끝마다 내 주인, 내 주인 아브라함을 수도 없이 되뇌이던 늙은 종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 무엇보다도 주인이 맡긴 사명을 가장 우선했던 늙은 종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 하십니다. 모두가 아브라함의 늙은 종처럼 살 수 없고 모두가 사도 바울처럼 될 수는 없다 하여도 우리 삶을 기본적인 욕구와 감정에 맡겨 쓸려 내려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완전 그렇게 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소망마저 포기하지 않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마치 수확 포기자 수포자처럼 신앙도 포기하고 사명마저 잃어버린 사람처럼 유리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비록 다 될 수는 없지만 오늘 조그만한 바람을 가난한 우리 기도 속에 올리며 주님 앞에 바랍니다. 몸부림치며 손을 올리고 발을 굴리는 그 노력이 언젠가는 헤엄치게 만들듯이 오늘 조그만 우리의 애씀이 신앙의 바다를 헤엄치게 하는 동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